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저는 지금 마근담 제2농장에 와가 있는데요. 이 화면상 좀 표시가 납니까? 이 볼록한데 이게 틀림없이 송이일 겁니다. 송이 맞죠? 아, 송이 맞거든요. 그리고 저 조금 더 위에 여기 언덕이라서 올라가서 다시 찍겠습니다. 여기 좀 전에 발견한 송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위에 볼록하거든요. 아, 이것도 송이입니다. 이야, 송이가 진짜 끝난 게 아니네요. 아, 참. 따야지 뭐. 이것도 기가 볼록해서, 아, 이거는 아니고
아니야.
좀 말랐다. 하긴 뭐 지금 안 마를 수가 있나.
내 거 딴 것도 말랐어.
아따, 길긴 길다.
야, 좋네. 오, 단단하게 좋다.
짠짠하게 좋네. 아이고, 이런 재미로 산에 온다니까.
아, 여보는
아, 이 사람은 내가 발견한 게나 자기가 발견한 게나 뭐 비슷하지 뭐. 나는 자기만 발견해도 기분 좋더라.
그래요?
그래야. 여기 또 있다. 아이고, 이놈 확 폈는다. 뭐라, 이거 확 폈다. 자기가 따라. 말라 비틀어지자. 못 작은데 말라도 뭐, 지금 딴다는 게 중요한 기지. 여보, 이리 와봐라. 이거 또 송이 같다. 지금 여기 있잖아요. 볼록하게 갈비가 올라왔으면서 부옇게 균이 퍼진 흔적이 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송이버섯입니다. 맞죠? 송이버섯. 이게 이제 부연 그 있잖아요. 이게 포자가 떨어진 거라 그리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포자가 떨어지는데 이 포자가 정착을 잘 못하기 때문에 송이버섯이 잘 안 퍼져나가는 것 같습니다.
아, 뭐 등애품이죠. 등애품 치고는 훌륭합니다. 이게 송이버섯 포자거든요. 이 포자를 이렇게 뿌리면은 뭐 어떻게 하다 보면은 그 안착을 하는 포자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그 송이버섯 피전대 균사가 떨어지면 이렇게 옮기려고 노력을 해 봅니다. 그래, 우리는 따면 이런 걸 따요. 자,
아이, 내가 일찍 와서 보자.
<laughs> 자기가 일찍 와서 볼 거를.
오,
그래, 제일 크다. 그 밑에 그거 봐라. 그건 아니자.
어머나.
이 송이버섯은요, 그 따는 것보다 발견할 때가 훨씬 재미가 있습니다.
오, 큰데?
근데 저 발견하는 재미는 저는 누렸으니까 따는 재미는 아내에게 양보를 하겠습니다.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.
옆으로 누워서 그래.
누워서 그래?
오, 엄청 누웠구만. 힘들고.
밟혔는 모양이다. 밟혔는 거.
봐.
아따, 길다. 긴다. 저 위에도. 자, 주고 이리 주라. 다 봉지까지 줘. 표시하고 내려오소.
야.
이 농장에서 딴 송이입니다. 7꼬타리. 농장으로 오면서 한 개, 두 개는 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왔었는데 7꼬타리나 땄네요. 아마 진짜 올해 마지막 송이일 겁니다. 이 농장은. 예, 감사합니다.